자, 스토브 라운지. 이번에 제가 또 이제 그 광고를 받게 돼가지고 지금 이제 진행을 좀 하는데, 여기서 보면 스토브 게임이 또 좋은 게 커뮤니티도 활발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면 소식도 다 있죠, 여러분들. 자유 게시판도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이번에 제가 WCG를 이제 가서 광고를 받았는데, 라운지 들어가면 여기 들어오면 태그 추천 있거든요. WCG. 여기서 좀 광고를 받아서 여기 보면 마빡, 먹방과 함께 FC 온라인까지 잡아먹는 남자. 예, 여기 있습니다. 제가 우리 팀이 팀 유봉은 보건이 형의 팀인데, 보건이 형 팀에 이제 도일, 서도일도 이번에 우리 같은 팀이고, 그 다음에 박삐삐, 삐삐 누나도 있어. 삐삐 누나도 우리 팀이고, 이런 느낌. 예쁜 외모를 가진 4천 <laughs> 이런 느낌으로. 그다음 나 먹방과 함께 FC 온라인까지 잡아먹는 남자. 아니 사진 뭐야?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팀 유봉훈인데, 그 외에도 지금 보면 팀 다누리, 그다음 팀 애교, 우리가 이제 내가 아는 그 누나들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 한번 같이 같은 팀으로 같이 게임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32인 총 8개 팀이야. 8개 팀. 그래서 이번에 할 게임이, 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개빡센데? 이거 좀 어려운데요? 이거 좀 어렵지 않아, 여러분들? 이거? 이거 계속 공 굴리면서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 다음 피코파크, 무빙아웃, 파티 애니멀즈, 틀린그림 찾기, 그 다음에 웹게임 릴레이. 아, 나 황색게임 잘하잖아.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제 틀린그림 찾기를 할 것 같고, 여기 보면 8월 16일 다음 주에 토요일에 2시에 우리가 이제 전반전 1라운드 3라운드까지 같이 온라인으로 하고, 그 다음에 8월 23일에 이제 이때가 아마 오프일 거야 아마. 이때는 이제 부산 가서 할 거라서. 와, 근데 너무 빡센데 이거 진짜 우리가 우승해야 되는데. 이거 보이죠? 8월 16일 이게 온라인으로 펼친 다음에 그 다음 8월 23일 파이널이 이제 부산 가서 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볼게요. 예. 가자. 시작. 나는 약간 미래 간다. 미래로 간다. 가자. 예? 아니 이게 똑같아. 뭐야? 예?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예?
아니 진짜 어딨어? 아니 이거 어디? 시점 돌릴 수 있다고 형님? 아, 확대도 돼, 확대도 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왠지 없더라 아까 보니까. 요거. 이거. 와, 와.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빡센데? 슬랭, 야 슬랭 가지고 내가 할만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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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디? 오케이. 아니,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다! 됐다. 아, 씨. 와, 너무 어렵다, 여러분들. 밀리터리, 전문가. 밀리터리 간다. 아, 이거. 아니, 이게 돌리면서 하니까 개빡센데, 이거? 아니, 이게 돌리면서 하니까 너무 어려워. 이거다. 아, 이거. 아, 이거. 와, 개빡세다. 아니, 없어, 진짜. 이리 가자. 이건 가능하다. 예? 이거. 들고 있는 저격수 받침대? 아, 요거. 아니, 무슨 이거. 아, 요거. 와. 아, 이거, 아, 와. 이거 어떻게 잡았대? 이거 어떻게 잡았대, 여러분들? 와. 이거 좀 쉽다. 이거 좀 쉽네, 이거는. 아까 그게 빡센 거네. 이거는 좀 쉬운 거야. 아까 밀리터리가 진짜 어려운 거야, 여러분들. 아, 이거 아니야? 아, 찾아놨는데. 다시 가보자.
아니, 이건 좀 쉬운 거야. 서부 한번 가볼까? 서부! 서부 좀 빡센 거 가자. 왜요? 이거 다르잖아. 아, 뭐야? 아, 왼쪽 끝 금고. 아, 오케이. 아, 찾았다. 여기 다르다. 아, 이거는 좀, 아까 그게 어려운 거였네. 밀리터리가 진짜 개빡세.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아. 예? 아, 이거 뭐야? 예? 와! 이거? 어! 왜 다, 야, 이거 어떻게 찾았대? 하, 진짜, 진짜. 다시. 진짜 바로 간다. 와, 이거 어떻게 찾았어, 형님? 아, 이거? 와, 근데 저 망한 거 어떻게 찾았대, 형님? 아니, 진짜 망한 거 아예 안 보이는데? 아니, 망한 거. 뭐야? 예? 아, 잠깐, 뭐야, 이거? 와, 씨, 이게. 아! 아, 올라가는 거 2층으로? 아, 3개씩이야? 뭐야? 예? 이게 달라서 그런 것 같은데? 아, 다르네. 아니, 이거 어떻게 봐. 예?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설마 이거. 오케이. 글씨가 다르나? 오케이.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라스트! 됐어.
마지막! 라스트! 안 돼! 아, 나쁘지, 제일 잘했다, 제일 잘했다. 아, 제일 잘했다. 나 이제 알아, 이제 알아. 이제 얘네 그 패턴 알아냈어, 이제. 자, 하나. 예? 아니, 슬라임은. 오케이. 이거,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울타리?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아, 이건 빨리 찾아야 돼서 좀 빡세긴 하다. 라스트! 됐다. 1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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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찾는데 눈 아프다, 이거 진짜. 나 솔직히 근데 이게 제일 어려웠어, 밀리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게 이번에 또 WCG 하기 때문에 다음 주 토요일 날 우리 팀 보건팀으로 아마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8월 23일에는 이제 부산 가서 오후 12시에 후반전 4에서 6라운드까지. 근데 여기 진 틀린그림찾기 후반전 있기 때문에 팀 보건팀이 또 우승하면 또 이제 현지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오프라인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